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부터 3장 4절까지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부터 3장 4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17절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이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네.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에서 일어난 소요 사태 때문에 함께 있지 못해서 이제 3주 만에 나오게 되었죠. 그런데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이 17절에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는데요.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이게요, 원어적인 표현은 뭐냐고 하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로부터 고아가 된 것은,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너희로부터 우리가 고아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가 얼마나 그 애절한 표현인지요. 말하자면 사실은 그러니까 자기들이 데살로니가가 이제 집이고 자기가 이렇게 뭐랄까요, 갑자기 고아처럼, 집 떠난 고아처럼 돼 있어서 그들을 사모한다, 이런 이제 표현을 쓰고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온 마음이 사실 어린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해서 가 있었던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그의 온 마음이 거기 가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있으면요, 행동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어떻게든지 다시 그 데살로니가로 다시 전도하러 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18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을 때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뜻하는 바가 있어도 결국 사단의 방해에 의해서 막혀서 뜻을 이루지 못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고요. 또 이 세상은 죄악되고 또 사단은 여기에서 많은 부분 이 공중 권세 잡은 사탄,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의 권세를 잡은 사탄은요, 많은 부분에서 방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가지고 있는 이 선한 뜻이 방해받기는 받았지만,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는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육신적인 만남은 방해할 수 있었지만 영적인 교통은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바울 가운데 주시는 뜨거운 사랑을 그들은 방해할 수 없었고, 또 이 교통이 역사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3주밖에 보지 못했지만 이 바울을 향한 사랑을 그들 안에서도 불같이 계속되게 하셨고요. 이게 교통의 역사죠. 바울이 품고 중보하는 그 중보의 능력이 또 그들 가운데 흘러서 어린 교회지만 건강하게 계속 세워질 수 있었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내 방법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내 맥시멈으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령 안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바울이 원했던 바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인데요. 이 일은 또 방해받지 않고 진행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사단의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특별히 결코 사단이 끊어놓을 수 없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습니다. 몸에 물이 흐르고 피가 흐르지만 우리가 못 느끼는 것처럼 성령의 교통하심은 신약교회, 특별히 예수님께서 내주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우리에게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이 교통을 여러분 보십시오. 몸에 피와 물은 웬만하면 다 흐릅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막 운동을 하면요, 더 막 힘차게 흐르잖아요. 그죠? 사실은 우리의 기도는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기도가 물과 피가 흐르게 한다고 하면 우리가 기도를 멈추고 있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몸에 괴사가 일어나서 막 몸 잘라서 나가겠죠. 사실은 기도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마치 무슨 큰 일이 일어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여러분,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신약 시대의 이 그 교통의 역사에 비하면 조금 뭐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은 약화시키고 내가 해야 되는 일은 너무 강화시키는 게요, 당장은 의욕을 부추기는 데 도움 되지만 조금 지나보십시오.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교통의 역사가 이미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운동 안 해도 피와 물이 흐르는 것처럼요, 분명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영적 운동이 기도잖아요. 내가 기도로 동참할 때 더 힘차게 흐르는 것을 느낄 때, 우리 운동하고 나면은 너무, 물론 제일 처음에는 운동 시작할 때 힘들지만 좀 습관되고 나면 너무 좋잖아요. 그죠? 그게 기도입니다. 어쨌든 기도의 이 특권을 함께 누리고, 또 우리 새벽 시간이 기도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또 이 연초부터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19절 20절, 바울이 왜 이렇게 그들을 보고 싶어 했을까요? 왜 이렇게 보기 위해서 애를 썼을까요? 보지 못하지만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이유가 19절 20절에 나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바울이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이유, 바울이 그렇게 중보했던 이유, 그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쁨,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 우리의 영광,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 앞에 너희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진짜 바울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 여기 소망, 기쁨, 자랑의 면류관, 또 영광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요, 한번 보십시오. 바울이 그들로부터 무언가 이 적대자들이 지금 그 이야기하고 있는 바대로 무언가 경제적인 이익을 착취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그들을 아첨해가지고요, 이렇게 솔직히 그냥 처세술처럼, 처세술의 뭐 이렇게 핵심이 그런 거라면서요. 누구를 대하면 마치 내가 대하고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최고인 것처럼 대하고, 또 다른 사람 대하면 최고인 것처럼 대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이러려고 립서비스 하는 겁니까? 그게 아닙니다. 경제적인 이익이 있어서도 아니고 실제 그냥 그들에게 말로만 이렇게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뭐냐고 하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께 있어서 우리가 과연 뭐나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 됩니까? 과거 막 내 열심히 있을 때는 내가 하나님께 효도해드려야지, 하나님한테 좀 한번 내가 하나님 기 한번 살려드려야지, 한번 내가 하나님한테 한번 큰 도움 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죽으라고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받으셨지만 되돌아보면요, 내가 열심히 주를 위해서 일한 거예요. 다 들보두고요. 사실은 내가 하나님께 일해서 하나님께 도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 키워주시려고 도움도 안 되는 거를요, 그냥 기쁘게 받으신 거예요. 기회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도대체 뭡니까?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러니까 이게요, 이거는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좋아하는데 이유가 없어요. 그건 굳이 설명하자면 부모가 아기가 태어났을 때 아이가 할 수 있는 게 똥오줌도 못 가리고 아무것도 못하지만 그냥 좋아서 그냥 생명도 줄 수 있는 거, 그게 아비의 마음이고 어미의 마음인데요. 바울에게 바로 그 마음이 임해서 그들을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쁨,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 우리의 영광. 근데요, 이 마음으로 지금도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보십니다. 너는 나의 소망이란다, 나의 기쁨이란다, 나의 자랑의 면류관이란다, 나의 영광이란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여러분들, 그날에 우리가 온전해질 것이고요. 그때 주님은요, 지금은 사랑 때문에 긍휼 때문에도 그렇게 하시지만 그날 그리스도의 강림의 날, 이 연단의 과정이 마치고 나서 주님 앞에 설 때 진짜 그리스도의 신부처럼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는 것처럼 그날 우리를 보면서 너는 나의 소망, 나의 기쁨, 나의 자랑의 면류관, 나의 영광이란다, 이렇게 고백해 주실 것입니다. 어쨌든 바울에게는 이와 같은 예수의 마음이 임했고요. 예수의 마음이 임한 것 역시 예수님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요. 자, 이렇게 되자 3장 1절 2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자, 보십시오. 바울은 마음이 가 있으니까요, 계속 시도를 했습니다. 사단이 방해하지만 그 방해에도 불구하고 중보는 계속 통하고 있었고, 몸으로 함께하지 못해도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짧은 기간밖에 안 됐지만 건강한 교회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사랑은요, 방해가 있다고 해서 멈춰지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이 우리 데살로니가 전반부에 나왔잖아요. 그죠? 성령께서 일하셨다. 이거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시작한 교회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데 중요한 마중물은 뭐였냐고 하면 바울의 순종이었죠. 바울은 워낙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전도할 생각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바울은 워낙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의 수도인데요. 마게도냐는 지금 우리로 치면 북한이 되는 거고요. 아가야는 남한이 되는데 그리스 반도를 로마가 점령하고 나서 큰 나라니까, 이거 옛날에 알렉산더 제국이니까요. 함께 놔뒀다가는 이게 또 혹시 반역을 일으킬지 모르니까 분단을 해버려가지고 남북으로 나눠놨는데, 바울은 이 터키 지역, 소아시아 지역에 전도하기를 너무너무너무 원했는데 성령께서 다 막으시고는요, 밤에 환상을 보여주셨죠. 드로아에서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딱 그 보자마자 자기 계획은 여긴데 한 번도 여기 가는 거 생각한 적도 없는데 바로 순종해서 직행해서 왔습니다. 이 순종의 마중물 때문에 여러분, 마게도냐 지역의 첫 교회 빌립보 교회, 끝까지 바울과 함께하는 교회였고, 두 번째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정말 맞는 교회였고요. 세 번째 교회 베레아 교회는 데살로니가도 좋지만 베레아 교회는 더 좋다고 칭찬받은 또 교회이기도 하고요. 이런 열매는요, 그가 데살로니가로 직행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건강할 수 있었던 비결인데요. 세 번째 비결이 뭐냐고 하면 비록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세워졌고요, 순종의 마중물에 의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긴 하지만 3주 만에 나오고 나서는 어쩔 수 없어 하고 방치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관심을 기울이고요, 끊임없이 기도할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방법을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방법이 뭐냐고 하면, 당시 바울은요, 이제 북한 지역, 다시 말하면 마게도냐 지역 전도를 마치고 남한 지역으로 내려와서요, 고린도, 그러니까 그 아테네, 고린도 뭐 이런 이제 전도를 이렇게 저기 그 이 남한 지역, 그러니까 아테네는 이 사실은 말하자면 이제 정치, 경제적, 문화적 수도라고 하면 고린도는 이제 그냥 로마에서 세워놓은 그 속주의 수도로 이제 정해놓은 곳인데요. 이쪽 지역을 전도하고 있었고 특별히 아테네에 있었습니다. 아테네란 바울에게 있어서 뭐랄까요? 우리가 요즘은 뭐 그런 생각이 거의 없지만 옛날에 우리가 미국 가는 거를 천국 다음 가는 걸로 생각하는 때가 있잖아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laughs> 전해줘요. 그러니까 약간 근데 이게 지금 아테네에 간다는 것은 바울에게는 완전 뭐랄까요? 바울은 젊은 시절부터 이렇게 수사학을 공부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요, 이게 우리 축구 선수가 마치 그 프리미어 리그에 진출하는 것과 같은 엄청난 순간입니다. 아테네에 간다는 것은요. 사실 아테네에서 행한 전도는 설교 내용은 사도행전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고요. 수사학적으로 보면 완벽합니다. 저는 모든 설교 중에서 아테네에서 행한 바울의 설교는 와, 설교 준비는 이래야 돼. 논리는 이렇게 전개하는 거야. 자료는 이렇게 푸는 거야. 와, 이런 내용입니다. 물론 열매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게 진짜 열매라는 것은 성령이 하셔야 되죠. 그래서 바울이 그때 완전히 한번 쇼크를 먹고요. 그 이후부터 고린도에 갔을 때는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지 않으면 한마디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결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제일 중요한 지역에서 전도할 때 제일 신뢰하는 동역자가 디모데인데요. 그 디모데를요, 뚝 떼가지고 아테네에서 데살로니가로 보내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끊임없이 그들을 이렇게 양육하고 세워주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었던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의 이와 같은 연약한 성도를 향한 관심과 끊임없는 배려의 이 모습이 또 데살로니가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었던 중요한 비결입니다. 자, 부족하지만 제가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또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또 GT라는 책을 통하여서 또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성도들이 자라갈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알뜰하게 하나님 말씀 전달을 하는 사역 계속 감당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3절, 4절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렇게 막 애틋한 이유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3주밖에 없었던 것도 마음에 많이 걸리지만 또 한 가지 박해가 너무 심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성도들이 성령이 믿게 하신 것, 이거 참 기적이지만 그 이후에 감당해내야 되는 박해를 생각할 때 너무 막 애달파서 계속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디모데를 보내는 이유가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합니다. 어쨌든 마음을 굳게 하게 하기 위해서, 또 믿음으로 그 환난을 이겨내게 하기 위해서, 순교를 해야 되는 순간이면 당당하게 순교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디모데를 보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환난에 대해서 두 가지로 지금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친히 알리라. 무슨 말이냐고 하면 사실 우리는 성도는 환난을 위해서 세움 받은 줄을 너희들도 알지 않느냐, 지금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너무나 기복적이고 정말 왜곡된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예수 믿고 나면요, 다 잘 된다는 것입니다. 환난은 없고 이제 대박만 터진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부귀와 천국에서의 영생까지 한 방에 원스톱으로 홀인원으로 그냥 주어지는 게 구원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진짜 영원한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이 눈떠 보게 해주셨으니 그걸 위해서 여기서 내가 희생하고 내가 가치 없는 죄악의 것들을 포기하는 것, 이게 복음인데요. 그래서 사실은요, 우리가 세움받은 것은, 부름받은 것은, 소명받은 것은요, 환난받게 하기 위함이다. 이게 초대교회의 명확한 가르침이었습니다. 환난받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도리어 환난받는 것으로 당연한 그리스도인의 표지를 삼는 것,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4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다시 말하면 겨우 몇 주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여러분 그 짧은 기간인데도요, 복음을 전하면서 사탕 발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복이 있을 겁니다. 잘 될 겁니다. 병든 자 빨리 나와서 자 이제 치유합시다. 할렐루야. 잘 될 줄 믿습니다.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짧은 기간에도요, 장차 받을 환난에 대해서 미리 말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여러분 육신 안에서도 방해가 있을 것이고 불편할 겁니다. 지금까지 자아로 살았는데 자아를 부인한다는 게 고통일 겁니다. 여러분들 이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공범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니나 내나 이래서 사실 편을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에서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 공범이 안 되는 사람, 공공의 적이 되는 것입니다. 미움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있어서 공격할 겁니다. 이야기 미리 했고요. 지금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말한 대로 지금 당신들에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고난 가운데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결코 성도를 응석바지로 키우고 있지 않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우리에게 있는 환난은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 되었다는 확실한 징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금같이 우리를 연단하시는 고마운 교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환난은 참된 교회를 절대 이길 수 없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넘치는 곳에 위로도 넘친다고 약속하고 있고요. 이런 고난 가운데 위로를 받은 사람은 능히 다른 성도들도 위로하는 더 큰 또 영적 아비로 자라게 된다고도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우리에게 사실은 하나님 말씀 쫓아가는데 고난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구름과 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다 경험했던 바이고요. 또 다 승리한 바입니다. 고난 가운데 내가 이긴다고 하면 감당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고난에서 이겼기 때문에 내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냥 믿고 신뢰하고 맡겨드리면 주님이 이기십니다. 믿고 순종하고 믿고 신뢰하고 순종의 마중물만 부으며 내가 능히 그 환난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어릴 때 많이 해봤습니다. 요즘 같으면 좀 느낌이 잘 안 오지만 공산당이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그 이제 총을 탁 대놓고 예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뭐 이렇게 예수님 그 사진을 밟고 지나가면 살려주겠다. 그거 감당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나는 끝까지 예수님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제 고문을 하는데 어느 고문까지는 내가 <laughs> 견딜 수 있을까?
근데 이게요, 이 성도들이요, 워낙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 통점이 이렇게 잘 발달이 안 돼 있어서 그래서 그냥 그걸 견뎠을까요? 아니에요. 아니, 순교하는 순간에, 사자밥이 되는 순간에 막 찬송하면서 갈 수 있는 게요, 불에 다 죽으면서도 끝까지 이 장미꽃 동산에서 주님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요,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순간 내가 다 그 멘트하고 참, 참, 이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한 일이고요. 주님이 여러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용서하시면서 그 십자가 지시었던 것처럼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실 때 능히 그렇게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고난이 있지만 고난 가운데에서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 그 기뻐하며 고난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교통의 역사를 경험하며 오늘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오늘도 우리가 연약한 성도들을 또 이렇게 관심과 배려를 기울이며 오늘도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 예수의 기쁨으로 기뻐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또 주의 말씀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교통하고 계시고 이 역사를 아무도 막을 수 없음을 인하여서 감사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 교통에 또 동참할 수 있는 또 중보의 특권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몸의 가장 연약한 지체들 위하여서 또 정말 주님의 소망이요 기쁨이요 자랑의 면류관이요 영광인 영혼들을 위하여서 또 마음껏 축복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저에게 또 맡겨주신 영혼들에 대해서 끊임없는 관심과 배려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온 공동체 가운데 서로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는 몸의 교통이 힘차게 하여 주셔서 공동체의 연약한 성도들, 특별히 질병과의 싸움을 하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힘차게 박동하는 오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을 거슬러서 내 육신을 거슬러서 사탄을 거슬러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이 싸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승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